10개의 지켜야 될 규칙을 줬어요. 아, 힘든데 아니요. 하나님이 규칙을 준 거는 사고 나지 않고 다치지 않도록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 만들었어요. 자, 이거를 배워볼 거예요. 얼만큼 집중하냐에 따라서 뽑기 게임을 하게 할 거예요. 미안해요. 전사님이 오늘 깔깔이라 이거를 잘못 생각해가지고. 자, 첫 번째는 미안해요. 미안해요. 자, 첫 번째는 하나님 외에 다른 거를 섬기지 마라. 하나님 외에 다른 우상을 섬기지 마라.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과 도주하는 거, 장난감. 이스라엘 백성은 소 가지고 뭐 빌었어요. 세 번째로는 하나님. 어제 전사님 집에 어떤 친구가 선생님 이름을 야 이원이, 야 이원이 이렇게 부르더라고요. 기분이 나빴어요. 하나님 이름을 마음대로 부르면 안 돼요. 자, 네 번째로는 안식일을 기념해서 하나님 예배 드리는 걸 빠뜨리면 안 돼요. 엄마 없다, 들어가기 싫어. 나 예배 들어가기 싫어. 안 돼요. 예배 시간에 예배 자리에서 예배 드려. 그리고 부모님을 공경해라. 엄마가야, 엄마 마음대로 하려고 해요. 그래도요, 하나님이요 부모님을 주셨어요. 그러니까 두 번째, 저 사람 마음에 안 들어서 칼로 찔러야 되겠다. 우리 친구들 그렇게 많이 하는데 사람을 죽이지 말라. 뭐라고요? 사람을 죽이지 말라. 일곱 번째는요, 엄마 아빠가 결혼했어요. 반지 주고 자기야 자기야 사랑해 딴딴 했는데 결혼했는데 뭐 저 여자가 더 예뻐, 저 사람이랑 살래? 삐. 안 돼요. 결혼은요 하나님 앞에 있기 때문에 결혼의 약속을 지켜라. 뭐라고요? 결혼의 약속을 지켜라. 뭐라고요?
결혼의 약속을 지켜라.
조금 어려운 말로 간음하지 말란데, 결혼은 엄마 아빠가 결혼했으면 다른 여자랑 다른 남자랑 살면 다른 여자 좋아하면 안 돼요. 하나님이 지킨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저거 미니 특공대 내가 좋아하는 건데 갖고 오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도둑질하지 말라. 뭐라고요?
도둑질하지 말라.
뭐라고요?
도둑질하지 말라.
그리고 야 있잖아, 자랑 내지 말래. 자 있잖아, 제가 있잖아 뒤에서 네 욕했다. 이렇게 하면서 다 이웃에 대해서 거짓 증거하지 마라. 거짓말 하지 말라. 뭐라고요?
거짓
증거하지 말라. 다섯 번째, 남의 집에 TV라. 열 번째 TV도 있고 진짜 좋은 거네. 이웃집의 것을 탐내지 말라. 시작. 이웃집의 것을 탐내지 말라. 자, 전도사님이 이걸 여러분 가르치는 이유는 여러분이 이거를 알아야 뽑기를 할 수 있어요. 준비됐어요? 첫 번째 거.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시작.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자, 전도사님은 이렇게 표현해 볼게요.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겨. 하나님 최고.
이렇게 표시했어요. 하나님 최고. 우리 친구들은 요걸 보면 되겠어요. 그리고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는 것을 만들거나 따르지 말라. 시작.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는 것을 만들거나 따르지 말라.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외에 우상 숭배했어요. 그림 보고 알겠어요? 세 번째, 하나님의 이름을 마음대로 함부로 부르지 마라. 시작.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말라.
명찰이에요. 하나님 명찰. 하나님, 자, 하나님을 가지고 이름을 마음대로 부르지 마라. 전사님이 여기 하나님이라고 적었어요. 명찰이에요. 이름 부르지 마라. 네 번째, 안식일을 기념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시작.
안식일을 기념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예배는 예배당에 와서 예배 드리는 겁니다. 자, 이거 뭐로 보여요? 교회로 보여. 예배 드려야 돼요. 그리고 부모님의 말씀에 네네. 부모님을 공격해라. 시작.
부모님을 공경하라.
자, 전사님 엄마 아빠 말씀에 순종해요. 네네네네. 자, 그리고 여섯 번째, 사람을 죽이지 말라.
사람을 죽이지 말라.
칼로 잘라뿌야지. 이런 말도 하면 안 돼요. 우리 집에 그런 친구 있어요. 자, 그래서 피가 나잖아요. 아, 아야, 밴드로 선생님이 표시했어요. 사람을 죽이지 말라.
사람을 죽이지 말라.
결혼 약속을 지켜라.
결혼 약속을
나 저 여자 마음에 들고 저 사람 좋아서 결혼하고 다른 사람 좋아하면 돼요, 안 돼요? 반지예요. 결혼의 약속을 지켜라. 시작. 결혼의 약속을 지켜라. 저거 만드네. 토니 메카드 너무 좋아. 자, 남의 돈 도둑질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자, 그리고 이웃에 대해서 거짓말하지 말라.
이웃에 대하여 거짓말하지 말라.
거짓말하지 말기 전사님 합니다. 보여주는 이유는 퀴즈 나갑니다. 마지막에 남의 집 것, 남의 집, 남의 집, 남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말라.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말라.
자, 어떤 내용인지 알겠어요? 어려워요. 대충이라도 맞추면 전사님이 선물 주겠습니다. 자, 선생님, 자, 이거 손 들고 맞추면, 손 들고 맞추는 친구는 오늘 선물 뽑기. 예, 뽑기에서 선생님 선물을 갖고 왔어요. 선물 뽑기의 기회를 주겠습니다. 오케이? 대신 꽝도 있습니다. 자, 여기서 맞춘 친구는 얼마큼 연결을 생각하는지 말 틀려도 돼요.
짠! 문희를 얘기해보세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함부로 부르지 말라.
딩동댕! <laughs> 자, 이 쿠폰은요, 오늘 얘기가 다른 사람을 사랑해가 전도사님이 여러분을 사랑하기 위해서 선물을 준비했어요. 자, 그래서 쿠폰이 나오세요. 뽑으세요. 빨리 나오세요. 문희를 뽑아보세요. 자, 아무거나 뽑으세요. 눈, 자, 그거 합니까? 한 개만 뽑으세요. 자, 펴서 선생님, 제가 불법이 있을 수 있으니 옆에서 해주세요. 자, 읽어주세요. 업어주기. 제가 업어줘야 돼요.
재밌다.
자, 치우세요. 자,
재밌다.
문희를 갖고 있으세요. 이거 이래는 오늘 이걸 가지고 집에 가서 누구한테 해줘야 돼요. 갖고 있으세요.
해줘야 돼. 빨리.
자, 다음 기다리세요. 맞춘 사람한테 기회를 줍니다.
7세들 심이요.
얘기해보세요. 저기 예음 얘기해보세요.
죽이지 말라.
가만 정하세요. 맞아요. 살인하지 말라. 선생님이 피나니까 밴드 준비했죠. 나오세요. 와, 자, 뽑으세요. 쿠폰. 저 이거 만든다고 힘들었어요. <laughs> 자, 봐주세요.
내일 한글 읽을 줄 모르는데.
자, 빵이다. <laughs> 어머, 미안해. 나 나중에 한번 기회 한번 듣겠다. 어머, 마음이 아프네. 자, 나 재밌으라고 했는데 예음이 기분이 팍 상했어요. <laughs> 자, 유치부 상황 어머 미안해요. 제가 너무 리벨을 높이 생각했나 봐요. 정말 죄송해요. 자, 7세.
7세 심이요.
자, 아니, 자, 그다음.
심이요.
도둑질하지 말라.
아니, 니 말고요. 다른 친구. 김하준 얘기해보세요.
도둑질하지 말라.
좋아요. 김하준 나와보세요.
다른 집 나 잘해.
문희를 얘기하면 안 됩니다. 자, 뽑으세요.
잘 뽑아야 돼. 뻥 나올 수도 있어.
그래, 잘 뽑아야 돼. 자, 펴볼까요? 어머.
X.
아!
나도 X 되면 좋겠다.
아, 자, 갖고 있으세요.
나도 X 되면.
자, 그 다음.
나도 X 되면 좋겠다.
조용히 하세요. 자, 그 다음.
나도 헬로.
이거 뭘까요?
아이 내 거잖아.
조용히, 아니야. 가만히 있으세요. 아니요.
예, 난 안 해.
자, 전예. 전제 뭐예요?
전예성.
예성이 이거 뭘까요?
로봇.
나외.
나 왜 다른 시를
맞아요. 나외 다른 것을 다른 거를 따르지 말라. 나오세요.
근데 저 X 나오면 안돼 안돼 X 나오면.
자, 펴보세요. 어머, 물질적인 게 한 개도 안 나와요. 자, 안아줄게요.
안아주기.
자, 가지고 가세요. 아니, 나 물질만. 자, 마지막 조용히 하세요. 자, 마지막.
난 꽝 나오면 좋겠다. 꽝!
자, 그 다음.
성경책. 안식일 기념을 이렇게 여긴 사람들.
맞아요. 안식일을 지켜라. 나와보세요. 시민이 나오세요.
안식!
시민 일어나서 오세요.
안식!
일어나서.
안식! 안식입니다.
자, 하세요.
액수합니다.
이겁니까? 자, 펴보세요. 어머, 시미요. 안아주기. 시미요, 이리 와봐.
어머 어머.
아, 부끄러워. 자, 그 다음 마지막.
맞네. 난 이거. 우리
이건 뭘까요?
안식.
아니요, 정해보세요. 네 이름 뭐지?
이랑
아, 이나.
이랑이.
결혼을 약속.
맞아요. 빨리 나오세요. 자, 뽑아보세요.
나도
아, 해보세요. 뽀뽀 좀. 자, 야, 이게 또 많이 남아가지고. 자, 한번 시켜볼게요. 자, 안 했던 친구 누구 있어요?
예인이.
아, 예인이 나와보세요.
안 된다.
자,
와, 너무 틀렸네.
예인이 한번 해볼까요? 멋있게 앉으세요. 자, 보자. 아, 보세요. 볼까요? 어머. 아, X가 이렇게 많이 나오지? 미안해요. 자, 그 다음 나오세요.
X.
저기 뭐고, 사랑이 나와보세요.
사랑이.
사랑이랑 영원이. 영원이 나와보세요. 사랑 빨리 나오세요.
사랑아 이겨.
뭘 이겨요? 자, 해보세요. 이제 X 없어요. 선물하기. 너 뽑아보세요.
아, 좋겠다. 왜?
아, 나 니 나갈 때 신발 챙겨줄게.
제발 이러면 안 돼. 너무 웃겨. 너무 웃겨. 너무 웃겨. 얼마나 엄청 좋겠다.
자, 이 둘 중에 하나 고르세요.
한 사람 마이클레이 아니 아이클레이.
이거 할 거예요. 클레이 할래요? 네, 좋아요. 좋아요. 따라가세요. 자, 어머, 죄송해요. 자, 이게 너무 그래가지고. 아, 미안합니다.
신발 챙겨준다.
어머니들 중에 한번 해보실 분 있으세요?
우리 3살 있어요.
아, 우리 3살 친구. 자, 영광이 나와보세요.
영광이하고 수유하고 사랑이하고
이제 X 없어.
은하하고 다 나가자.
자, 은하 나오세요. 은하 나이와.
은하 걷자.
너도 나오고. 뭐예요?
은하도 내려갈 거예요.
아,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요. 어머, 미안해요. 자,
이거 선물 하나 더 주세요.
아, 선물이에요.
빌려주세요. 빌려주세요.
자, 이후에요. 아까 은호야.
나 있다.
찐이야. 자, 할머니 좋아하실 거야. 할머니 봐봐. 자요. 내가 볼까요? 모지랜드 어떡하지?
수유는 안 한대?
빌려주세요.
어?
안아주기.
줘봐.
자, 안아주기.
수유는 안 한대?
자, 잘했어요.
수유는 안 한대?
우리 친구들. 너네들 유아성교.
네.
자, 유아성교. 자, 이제 기도합니다. 앉으세요. 얘들아, 잠깐만. 전도사님 봐요. 전도사님 봐요. 전도사님. 얘들아, 우리는 항상 친구 사랑해 엄마 말 잘 들었는데 말 잘 들어요? 안 들어요? 안 들을 때 있죠. 왜냐면 우리는 죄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보다 자꾸 내 마음대로 하려고 하는 죄성이 있어서 자꾸 하나님 내 마음대로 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 날마다 예수님 붙들어야 돼요. 알겠죠? 자, 엄마 누구 울어요?
네, 선물이.
엄마 미안해. 자, 울지 말고. 자, 오늘의 내용은 다른 사람한테 내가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내가 해줄 수 있는 쿠폰을 여러분이 분반 공부 때 글자 못 쓰는 친구는 그림 그려서 엄마나 아빠나 누구한테 주기. 청소해 주기, 방 치우기. 분반 공부 때 선물 쿠폰으로 엄마한테나 아빠한테 주면 돼요. 할 수 있겠어요? 글자 못 쓰는 친구는 그림 그리고 글자 못 쓰는 친구는 분방 선생님한테 도와주세요 라고 얘기해요. 네. 대신에 우리 집 선물 못 받아서 우는 친구는 전도사님이야. 보자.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자, 이거 십계명 팔찌예요. 이거 다 팔찌하고 가세요. 팔찌 줄게요. 알았지요?